안녕하세요, 선생님들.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입양하세요에서 크리스마스 펫 콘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어떤 펫들이 후보에 올라왔을지 같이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자, 일단은 지난 크리스마스 한정 펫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방을 열어주고 첫 번째로는 지난 애급강 영상에서 뽑았던 하얀색 전설 순록이 있고요. 짜잔! 인기가 많아져서 굉장히 값어치가 높아진 상태죠.
아하.
다음으로는 에그로는 뽑을 수 없었던 프로스트 드래곤. 한국에서는 얼음 드래곤으로 불리고 있죠. 짜잔! 이 월드도 새롭게 업데이트가 된 이후로 값어치가 굉장히 높아진 상태라고 하네요. 아니 근데 월드는 원래 높지 않았나? 자, 월드랑 순록 말고도 한정판 산타 강아지랑 산타 고슴도치라는 펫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산타 강아지는 250 로벅스에 구매할 수 있었고 산타 고슴도치는 8만 쿠키에 얻을 수 있었던 초희귀 펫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둘 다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크리스마스 에그 펫들이 공개가 됐던 거고요. 1.5% 확률로 전설 흰순록이 뽑히는 거라고 합니다. 아니 확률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지금 보니까 다른 펫들도 굉장히 귀여운 게 많네요.
아하.
자, 그래서 최근엔 입양 뉴스 커뮤니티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바뀌었고요. 여기에 산타 강아지 보이시죠? 그리고 입양하세요 공식 트위터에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집꾸미기 이벤트가 끝난 다음에 크리스마스 소식들이 잔뜩 올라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크리스마스 펫 집 꾸미기 콘테스트는 우승 보상이 무려 메가 유니콘이라고 하는데요. 아쉽게도 한국 유저분들은 많이 참가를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한국에도 집 꾸미기 고수 엄청 많은데. 자, 그러면 2020년 크리스마스 펫 후보들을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펫은 전설의 동물 예티입니다. 메이플이나 다른 게임에서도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동물인데요. 아니 근데 이것도 동물인가? 뭔가 되게 귀엽게 생기긴 했는데. 자세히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얼음 드래곤인 것 같긴 한데요. 아니 근데 이거 모습이 박쥐 드래곤인데? 이렇게 만들어도 멋있겠다.
아하.
다음은 예티 펭귄이다. 오, 이것도 괜찮은데? 근데 뭔가 예티가 되게 많이 보이긴 하네요. 진짜 예티가 나오려나봐. 다음은 스노우 그리핀이고요. 그리핀도 은근히 인기가 많은데 이렇게 나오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뭐지? 아, 염소구나. 그러고 보니까 아직 입양에 염소는 없는 것 같네요. 자, 이런 게 있고 올빼미다. 아, 부엉인가? 이런 식으로 한색 스노우 펫이 나와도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만들고 싶은 펫이 있으신가요? 우와, 이건 엄청 많은데? 오, 그러고 보니까 아직 얼음 유니콘도 아직 없구나.
아하.
이런 식으로 얼음 유니콘이 전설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으악, 얼음 개구리는 뭐야?
No! God,
자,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크리스마스 펫 후보들을 만나봤는데요. 할로윈 때처럼 재밌는 퀘스트도 같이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 재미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